자, XC40 볼보의 막내, SUV의 막내 XC40 생김새를 좀 살펴볼 건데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전체적인 생김새는 요즘 유행하는 패밀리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기함 XC90, 그 다음에 XC60을 표방해서 디자인을 같이 입혀갖고 가는데요. 전체적으로 차체 크기가 줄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줄다 보니까 좀 많이 스포티하게 가져가려고 그려놨어요. 이런 라인들이나 이런 것들 해놨고, 요거는 많이 보셨죠? 이케아. <laughs> 네, 이케아 가면 보시는, 네, 그 마크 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좀 이렇게 위트 있게 이렇게 딱 이렇게 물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전면부는 이제 볼보의 아이덴티티가 된 토르의 망치, 네, 이 헤드램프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고전의 XC90이나 XC60하고 차이점은 좀 얄쌍해요. 차체가 작다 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더 얄쌍하게 그려놨습니다. 이게 망치가 아니라 토르의 화살촉? 그 토르 말고 활 쏘는 애 있는데, 하여튼 뭐 <laughs> 개가 쏘는 그런 거 같은 거 있고요. 그릴은 아이언 마크, 네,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볼보 상징하는 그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딱 방향 표시되어 있는 이렇게 해서 그려놨고요. 전면부는 이렇게 컴팩트 SUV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안 드는 게 좀 애가 짱짱해 보여요. 그냥 봐도. 그리고 이거는 지금 R trim입니다. 중간 트림. 그래서 타이어가 P Zero가 들어가 있어요. Over spec 같습니다. <laughs> 굉장히 SUV의 P Zero, 피렐리 P Zero를 갖다 끼워놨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지금 어딨어 사이즈가? 아, 여기 있습니다. 19인치입니다. 19인치. 235 50에 19. 후륜도 235 50에 19. 네, 전후륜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측면은 이렇게 떨어집니다. 측면은 이렇게 돼서 조금 재밌는 부분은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들어오다가 이쪽에서 만나갖고 앞에 펜더까지 같이 다 떨어져요. 본넷까지 이렇게 가는데 이 중간에 기교를 하나 부려놨습니다. 이렇게 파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좀 볼륨감도 생기고 좀 괜찮게 날렵하게 그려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벨트 라인이 들어가면서 캐릭터 라인 들어가면서 요 테일 램프까지 이어집니다. 해서 후면부는 요렇게 딱 볼보 차입니다. 네, 볼보가 가장 잘 쓰는 테일 램프, 세로형 테일 램프. 네, 이렇게 해서 그려놨고 여기다가 악센트를 하나 줘놨습니다. 악센트를 줘서 딱 하나 꺾어놨어요. 그리고 이게 요 사이드까지 이어집니다. 이렇게 이어지고 이 R 디자인 들어간 중간 트림 차량은 요 루프가 이렇게 톤을 달리해서 투톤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R 디자인 배지랑 사륜구동, 네, four-wheel drive, all-wheel drive, 네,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볼보 마크돼 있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생소하죠. 네, 많이 봤던 독일 차량이나 국산 차량하고는 완전히 디자인이 틀립니다. 그래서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눈에 익숙지 않은 거. 근데 장점은 멀리서 딱 봤어도 어? 저거 볼보 차네? 라고 알 수도 있는. 자, 그리고 밑에 디퓨저는 이렇게 유광 처리해갖고 블랙으로 해놨고요. 머플러는 듀얼. 이게 그 행사장에서 런칭 쇼케이스에서 봤을 때 가장 기본 트림은 이게 머플러가 4구였거든요. 근데 얘는 딱 이게 듀얼로 큼지막하게 해서 좀 보기 좋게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볼보가 예전에는 되게 투박했죠. 디자인이 좀 어려웠는데, 어렵게 풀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휠 디자인만 봐도 디자인을 좀 풀어내는 능력이 많이 향상이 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토르의 망치, 네, 요거가 볼보를 살렸죠. 네, 전체적인 디자인을 살렸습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볼보의 SUV 막내 실내는 이렇고요. 이게 지금 중간 trim R라인입니다. R라인이라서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투톤으로 해갖고 좀 더 스포티하고 젊은 느낌을 주도록 만들어 놨는데요. 이게 조금 눈이 조금 아프긴 해요. 네, 화려하긴 한데 눈이 조금 아프긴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알칸타라, 네, 스웨이드 들어갔고 가죽 재질은 괜찮습니다. 네, 시트의 가죽 재질은 괜찮고 알칸타라 이렇게 해갖고 모양을 꾸며놓은 것도 괜찮고 R라인이라고 이렇게 스티어링에다 해놓은 것도 괜찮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실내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볼보가 나타내는 세로형 디스플레이, 네, 요거가 돼 있고, 요건 이제 조작 방법은 다 터치로 이루어집니다. 네, 요게 다 전 트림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공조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터치로. 네, 이게 좀 운전할 땐 불편하긴 한데 그냥 할 때는 그래도 뭐, 네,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이게 속도가 좀 빨라졌어요. 예전 거는 조금 버벅대는 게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 볼보의 세로형 에어 벤트도 해서 이렇게 close, open, close, 네, 이렇게 가져가고요. 자, 그리고 중앙 센터 콘솔 쪽은 이렇게 구성을 해놔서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곳 만들어 놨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곳들. 네. 이거를 그때도 잘 못 열었는데 이거 어디 정확히 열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잘 안 열리더라고 이게. 아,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 된다. 이걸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아, 네, 이렇게 하면 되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뭐 휴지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빼서. 그리고 여기서 하나 주목할 게 이렇게 부직포 같은 걸 대놨어요. 이렇게 넣었을 때 잡소리 나지 말라고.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물 해놨고, 콘솔 쪽은 크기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SUV니까 공간 한번 봐야 되겠죠? 공간은 이렇게 됩니다. 지금 앞면 시트를 불편하게 가져가진 않았어요. 네, 그렇게 타이트하게 놓진 않았는데 공간은 요 정도 열립니다. 해서 지금 앉았을 때 legroom은 요 정도, 그 다음에 헤드룸도 뭐 크게 불편함 오는 부분은 없습니다. 공간적으로 불편한 건 없고, 그리고 이렇게 뭐 뒷좌석 열선이나 여기도 똑같이 에어 벤트 세로형으로, 그리고 전체적인 공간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가도 크게 공간적으로는 이 중앙 여기를 제외하고는 크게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요 시트도 조금 더 운전석보다 더 뒤로 당겨 놨는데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데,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여기죠, 여기. 네, 그때 런칭 행사에도 말씀드렸지만 각도가 너무 서 있어요. 2열 시트는 각도가 좀 많이 서 있어서 거의 정자세로 갑니다. 정자세로. 네, 정자세로 가기 때문에 이게 장거리 이동할 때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위에는 이제 이렇게 돼갖고 처리를 해놨고, 네, 그리고 요걸 누르면 이렇게 해서, 네, sunshade 열 수 있게끔, 네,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오픈은 여기까지 이렇게, 썬루프는, 네, 해서 여기까지 루프는 돼 있고 오픈은 여기까지, 네, 이렇게 됩니다. 이제 트렁크도 봐야 되겠죠? 트렁크 어떻게 보이나? 여기 누르면 이렇게 전동 들어갔고요. 이 전동 트렁크는 전 트림 다 그냥 기본 사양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공간은 요 정도 위에 luggage 있고, 요 정도 반듯해요. 반듯반듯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밑에 수납 공간도 따로 해서 넣어놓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 요거를 이렇게 또 할 수 있습니다. 네, 요런 거 참 잘해요. 네, 볼보 요런 거 참 잘합니다. 네, 해서 평평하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고, 시트도 폴딩이 돼서 접어서 또 공간 넓게 쓸 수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XC40, 볼보의 XC40입니다. 뭐가 이렇게 삥삥 띠릭띠릭 계속 그래. 내비게이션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네, 어떻게 끄는지 모릅니다. <laughs> 네, 그냥 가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끄는지 몰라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은 SUV는 당연히 디젤 엔진이지 라는 게 요즘 많이 바뀌고 있죠. 그래서 가솔린도 SUV 많이 얹는데 심장으로 이 녀석은 가솔린만 얹었습니다. 2.0 터보, 2.0 터보 가솔린 엔진이고 변속기는 8단. 네, 자동 변속기가 체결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출발을 하면 확실히 디젤 차랑은 딱 틀린 게 느껴지는 게 부드럽습니다. 차가 부들부들하고 낭창낭창합니다. 조용하고. 네, 근데 초반에는 이 사기통 그 엔진에 그게 느껴져요. 조금 답답함도 있고 좀 버벅이는 것도 있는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전혀 부족한 게 없습니다. 그냥 밟으면 쭉쭉 나갑니다. 그것도 상당히 부드럽게 여유롭게 잘 나가는 편이고요. 이게 SUV보다는 조금 높은, 지상고가 높은 세단 타는 느낌입니다. 가솔린 엔진을 품은 것도 있지만 전체적인 승차감 세팅해 놓은 게, 예, 부들부들해요, 차가. 그래서 핸들도 가볍고요. 네, 악셀링도 가볍습니다. 브레이킹도 가볍고 모든 부분에서 좀 많이 도심형 SUV라는 거를 티를 냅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운전을 하면 편해요. 그리고 시야가 확실히 좀 넓고 해서 좋습니다. 네, 별로 이렇게 답답한 부분이 별로 없이 운전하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이렇게 운전할 수 있게 해주고요. 이 핸들이 이렇게 가볍게 잘 노는데 조향도 정확하게 합니다. 네, 이런 부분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이게 차가 무겁다는 느낌은 별로 없어요. 네, 잘 움직입니다. 의도한 대로 잘 따라서 움직이고, 핸들은 이 R라인 중간 트림이 이렇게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paddle shift로 조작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엔진이 가진 힘은 최대 190마력, 토크는 30.6 그 정도 되는 엔진을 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를 움직이는 데 있어 갖고 별다른 불편함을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더 많이 고속으로 주행을 해보진 않았어도 그냥 일상에서 지금 여기 지금 올림픽 대교거든요. 타는데 크게 불편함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괜찮아요. 잘 나가고 가볍게 치고 나갑니다.
소재나 이런 것들 쓴 게 시트나 이런 부분은 상당히 잘 해놨거든요. 핸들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잘 해놨는데 확실히 그 위에 형들 XC60, XC90에 비해서는 조금 싸다는 느낌을 줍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에어 송풍구나 뭐 이런 것들은 되게 잘 해놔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무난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솔린 엔진을 심장으로 품은 덕분에 이렇게 도심에서 왔다 갔다 할 때도요, 멈췄다가 섰다가 할 때도 이게 디젤 엔진 특유의 진동이 없으니까 SUV를 타면서도 상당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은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승차감도 조금 타이트한 편이긴 해요. 이 segment 컴팩트 SUV에 비해서는 좀 타이트한 편이긴 한데 그게 그렇게 불쾌함을 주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잡으면서 타이트한 거라 그냥 편하게 이렇게 타실 때는 별다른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느낌은 상당히 좋네요. 계기판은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네, 그래서 다 그래픽으로 표시가 되고요. 중앙에 이렇게 아우디 버추얼 콕핏처럼 내비게이션도 띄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변화를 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주행 모드, 드라이브 모드로 바꾸는 게 있어서 바꿔봤는데 이렇게 이쪽엔 나오거든요. 근데 계기판이 그거에 따라서 변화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계기판은 고정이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주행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거에 따른 변화는 없는 것 같고, 요거 스크린 보여드릴게요. 요게 전 트림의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중앙 center fascia 이렇게 볼보가 세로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에어 벤트도 다 세로고 다 세로를 기반으로 합니다. 자, 대부분 가로로 쓰는 거에 반해서 볼보는 이렇게 세로로 해서 하고요. 공조기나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컨트롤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 하면은 조금 불편해요. 뭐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데 써보면 또 그냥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좀 이게 터치나 반응 속도가 좀 느렸는데 지금은 좀 그런 거 없이 그냥 즉각적으로 잘 됩니다. 그래서 되고, 그리고 요게 홈 버튼이에요. 요게 이렇게 닫아도 되고 그냥 홈 버튼 누르면 다시 이렇게도 가고, 그래서 라디오도 할 수 있고 뭐 블루투스 연결하면 전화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 중앙 디스플레이에서 다 컨트롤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넘기면 또 이렇게, 네, 저도 이건 처음 봤습니다. 지금 <laughs> 넘겨서 알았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엄청 많네요. 무슨 옵션이. 네.
메뉴 되게 많아.
메뉴 진짜 많네. 그리고 여기 뭐 크루즈 컨트롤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주차 공간에서 나오기 있는 거 보니까 자동 주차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요거는 한번 시연해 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거 이외에 그냥 오디오 단순하게 조작할 수 있고 드라이브 모드하고 비상등 이런 것들은 이렇게 물리 버튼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카메라를 보시면요, 이렇게 around view는 아니고 후방을 지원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인도 선택할 수 있고, 경보음 껐다 켰다, 뭐 주차하고 줌하면 이렇게, 네, 이런 기능들을 해놨습니다. 또 나가실 때는 그냥 요것만 누르면, 네, 스마트폰 이용했던 분들은 뭐 큰 어려움 없이 한 번씩만 해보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운전할 때는 좀 불편해요. 막 달리다가 이거 조작하기는 좀 힘드니까 출발하기 전에 <laughs> 웬만해선 세팅하시고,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뭐 한번 손대면 바로바로 손댈 거 없으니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하나 보셔야 될 게 이 파일럿 어시스트, 네, 반자율 주행이거든요. 네, 해서 이렇게 가속 페달이나 그거를 브레이크 페달을 안 밟고 핸들도 조향을 해주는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차 전용도로 갈 때 이렇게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속도를 저는 한 80km 맞춰 놓겠습니다. 그러면 녀석이 알아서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을 해서요. 들어오는 차가 있으면 알아서 속도를 줄이고, 없으면 핸들을 잡고 이렇게 갑니다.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핸들을 전혀 제가 잡지도 않고 있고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도 밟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도 알아서 잘 갑니다. 네, 조향하십시오. 근데 이 핸들이 이제 뭐 계속 놓고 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어느 순간 되면은 조향을 해달라고 이렇게 경고등이 들어오거든요. 그때만 이제 핸들은 이렇게 잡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잡아요. 네, 생각보다 꽤 잘 잡습니다. 여기 이렇게 계기판에 핸들 모양이 뜨면 조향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설정은 여기서 스마트 크루즈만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마트 크루즈를 설정을 해주고 옆으로 하나 해주시면 파일럿 어시스트라고 딱 뜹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핸들을 조향이 이루어집니다. 볼보 브랜드 내 SUV의 가장 막내인데도 불구하고 안전장비라든지 이런 편의장비는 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상품성은 상당히 좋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잘 갑니다. 네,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상당히 잘 갑니다. 핸들도 이렇게, 네, 가솔린 엔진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국내에 들어오는 건 다 가솔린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요 선택의 폭이 좀 적다는 거, 그게 이 녀석이 가진 좀 단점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근데 가솔린으로 인해서 오는 장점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혹시 이 차를 구매하시거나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는 상당히 편해요.
네, 안녕하세요. 예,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우리 또 자동차 전문 TV 레알TV 여러분들 많이 시청하고 계신데 더욱더 재미있는 소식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레알TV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레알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레이싱 모델 한소울입니다. 저희 레드알피엠 레알TV 많이 시청해주세요.